사람은 자유롭게 태어났으나 어디에서나 사슬에 매여 있다. 현실의 세계는 한계가 있고 상상의 세계는 끝이 없다. 모욕은 잘못된 사람들이 사용하는 주장이다. 자유롭다는 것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이다. 강함을 정의로, 순종을 의무로 바꾸지 않는 한 가장 강한 사람도 항상 주인이 될 만큼 강하지 않다. 땅을 둘러싸서 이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그를 믿을 만큼 단순하다는 것을 알게 된 최초의 사람이 시민사회의 진정한 창시자였다. 가장 많이 산 사람은 가장 많은 세월을 보낸 사람이 아니라 가장 풍부한 경험을 한 사람이다. 자유는 스스로 만든 법에 대한 복종이다. 일반의지는 항상 옳고 항상 공익을 향한다. 우리는 약하게 태어났고 힘이 필요하고 무기력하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고 어리석기 때문에 이성이 필요하다. 장애물이 클수록 그것을 극복하는 영광도 커진다. 가장 고백하기 힘든 것은 범죄가 아니라 우스꽝스럽고 부끄러운 일이다. 사람은 부끄러워하는 일이 많을수록 존경할 만하다. 친절보다 더 큰 지혜가 무엇인가? 두려움에 대처하는 유일한 방법은 정면으로 맞서는 것이다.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데 있다. 나는 노예제가 있는 평화보다 위험이 있는 자유를 선호한다. 존재에 정당한 이유가 없는 사람은 살 가치가 없다. 우리의 모든 소유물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른 채 한동안 운에서 빌린 물건에 지나지 않는다. 세상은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경이로움을 볼 수 있는 것은 어린 시절의 눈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도덕의 기본 원칙은 사람은 항상 자신의 양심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다. 대부분의 구성원이 가난하고 비참한 사회는 확실히 번영하고 행복할 수 없다. 지혜로운 사람은 늙지 않고 읽는다. 자신에게 진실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결코 거짓이 될 수 없다. 자연은 결코 우리를 속이지 않는다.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것은 항상 우리다. 칭찬에 부패한 영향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계속 일하는 것이다.
우리의 미덕과 결점은 힘과 물질처럼 분리할 수 없다. 그것들이 분리되면 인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인생의 가치는 하루의 길이가 아니라 하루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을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나는 다르다.